어. 아. 나 안 해. 아. 폭탄 존나 못 던진다, 예측. <laughs> 어, 살려줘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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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왜, 너 왜, 너 왜 해리 안 되니? 뭐야, 이분. 너 왜 해리 안 되니? 에, 하늘 돼. 먹어! 그거 지진, 그거, 그거 지진데. 그거 지진, <laughs> 지진 먹으면 안 돼, 멍멍아! <laughs> 별, 증리. <laughs> 아, 존나 웃겨. 어? 안녕? 허이, 먹어, 저거. 저거 지진데 먹으면, 먹어, 그냥. 지지. <laughs> 으아! 내가 버틸게, 내가 버틸게. 내가 핸드백 쪽으로 유인한다. 어, <laughs> 내가 밟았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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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둘기, 비둘기, 비둘기! <laughs> 비둘기한테 밥을 주면 안 되는 거였어. 밟네, 좀. <laughs> 뭔지. 안녕? 오야, 뭐야, 얘, 얘 도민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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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앙! 어. <laughs> 살려줘! 살려줘요. 안 되잖아. 안 되잖아! 아! <laughs> 쌍놈아! 나 자꾸 울먹음. 어, 세상이 안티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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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네, 네, 네. 아, 뭐라는 거야, 지금. 세상이 안티. 뭐하냐? 야, 나 살려줘. 무서워. 어, 어, 어. 아, 아, 아! 넌 내 편이면 내 기억. 캐탈! 캐탈! 코탈! 코탈! 나 뺄게. 니 혼자 알아서 해. 어. 나 여기 사이즈. <laughs> 야, 양쪽에 있어. <laughs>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돌진해! 한쪽만 노리는 거죠. 그렇죠. <laughs> 이상입니다. 나 뽀름로 좀 지린다. 네.
호잇! 님들아, 나만 봐라! 나만 봐라! <laughs> 나도 마지막 한 판. 우와! 어! 아이고. 홍편, 홍편. 아이! 안 돼! 빵! 아, 까비. 어. <laughs> 홍시, 홍시. 홍시 하자, 홍시. 아. 그럼 세 판이잖아요, 거의. 삼 판 이승 되니까. 어! 야! 뭐 하는 거야! <laughs> 난 여기서 빠져나가겠다! 여기 한 곳에 뭉쳐있는 거 뭐임? <laughs> 재밌다, 이거. <laughs> 잘한, 재밌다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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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닉네임 바꿔라, 뻘지킹. <laughs> 닉네임 있는지 확인해. 준준이요? 아, 줌질킹? 노준킹. 아, 본, 본캐 그렇게 바꿔야겠다, 진짜. 앞으로 뒤로, 바꿔 뒤로, 앞으로 바꿔 뒤로, 앞으로 바꿔 뒤로. <laughs>